뭐 폭행도 있고.
야, 그날 받아줘? 후보로? 예.
뭐야, 또 탱커요?
딜러 누구냐?
바다.
아,
아 힘들겠네.
진 것 같은데?
<laughs> 사실 딜러 병주 나랑 먹을만 하긴 해.
와, 찌라는 소리야 임마.
나쁘지 않아.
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아.
어, 그럼 딜량빵?
하는 거.
항상 경계해.
한가? 오케이.
해? 해?
신발 너, 너, 너 뒤졌다.
살리기 힘드니까 말이야.
딜량빵?
롯데리아 빵 하자.
때려?
이거 아나뽕은 디바만 줘라. 공평하게.
세트 하나. 한우 불고기 세트 하나.
딜러 주지 말자 이거.
어?
탱커만 줘, 탱커만.
어.
헐?
도 하러 가야겠다.
뭐라고?
할 거야, 형구?
뭐라 했어?
할 거야?
어, 딜량빵 롯데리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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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거 치면 옵치 전부 다 그냥.
아니 뭐 같이 한 사람들은 뭐 없나?
어떻게 저거 경주한테.
근데 좀
경주한테 지는 것도 쉽지 않긴 해.
어디?
뭐 있는데? 솜브라 있다.
메인.
아.
벌, 벌써 재밌다. 벌써 재밌어.
아, 왜, 왜 라인하르트야?
경주랑 딜량빵.
아, 메르 필인데.
라인 주먹, 주먹으로 뚫리.
솜브라도 있어.
아, 한 명.
에이도 있네.
뭐야. 거점 밟을게. 태권도 해킹 당함.
아니 뭐 경찰 뭐 딜러요.
딜 해야지.
위에서 때리고 있는
난 포기하지 않아.
여보세요?
쪽쪽쪽쪽 잘 빠져.
어.
한다.
어, 놓쳤어요. 어.
내 기세를 꺾을 순 없다.
놓치기. 점프 높이, 점프 높이.
확실히 잘하긴 해. 경찰이가.
어, 뒤에 성자 뒤쪽에 솜브라. 새끼 여기. 뭐야, 점프 높이 개 높아지네 이거.
아.
오케이, 딜량 일 등.
와우.
어, 형구 형구 지고 있어요.
나 이네.
됐어요.
성재가 힐을 하면 또 힐이 잘 들어가겠다. 아, 이제 마음 편히
야, 너네 다 힐 밴이야.
어, 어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좀 박아줘라.
태권도.
아니 점프 높이 세는데?
아, 좋겠다.
아, 나 방벽
솜브라
딜량 보여줘봐 딜량.
어? 때린 사겠.
솜브라 내 쪽에 있다.
음.
오 병주.
한우 불고기 세트.
여기에 솜브라 있는데?
어, 동참 핑에 있다, 핑에.
솜브라.
병주 왜 리- 리퍼 안 해 왜 갑자기?
나 궁 있다?
어, 아니, 질량 얘기다, 이거.
딜량 내기 하면 제대로 해야 되니까 다른가 보나?
음.
음,
어 맛있다. 와
솜브라 나왔다.
나이스.
아, 이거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잠깐만.
정말 지고 있어.
아, 지고 있어.
우리가
천딜 차이 나.
좋겠는데?
끝났는데?
이거 어떡해.
아니야.
이거 이길 수 있어.
힐러 죽었어, 나. 동참.
아, 씨, 안 돼.
오케이, 힐러 죽었다고?
간다.
와, 미치네. 아, 사백 개밖에 차이 안 나.
아, 아, 점프 못했어.
할만해.
할 일이 남았어.
아, 까비.
안 돼.
내가 자이.
다음 특전은 뭘 찍지? 생체 기술 접촉 가능하고. 치감, 치감이 있어서 좋아. 아, 일단은 맥크리가 밀려요.
좀 돌았다, 왼쪽.
이 솜브라 돌았어. 힐 밴도. 어, 힐 밴 옮기, 옮겨가네. 아, 스미야세, 스미야세.
뭐야, 동참 죽었어?
아, 죽겠다. 죽었다.
왜?
지역 안 보인다.
응, 죽어요?
<clears throat> 보인다. 힐 밴이다.
까비.
아, 쓰는데.
궁 있어서?
형제 좀 빼야 될 것 같은데.
어, 씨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피해보는 그만이야. 나이스 힐.
필요하면 말해줘.
응? 여기.
수면 빠졌다. 상대 수면 빠졌어. 디바반.
피 돈다?
아, 안 돼.
사실 아니야.
어, 이게 어디
이게 안 돼.
야, 딜 없는데 없는데 병주야?
또라이 보였어.
지금 둘이 똑같아.
형 죽을만한데?
오, 편해.
죽어라. 형 죽을만한데? 죽어라.
이것도 밀려?
오, 내가 그냥 딱 보자마자 누, 알트를 누르나 봐.
습관이야.
디디디디디디.
거기도 습관.
어, 나도 모르는 그냥 반응 속도.
형수 나 힐 한 번만.
디디디디디디. 아.
아이고.
다들 갑자기.
그니까.
난 포기하지 않아.
쉽지 않아. 뭐임?
솜브라 솜브라 대처가 어렵네.
어, 잠깐만. 아,
아, 아,
예?
상대 빼야 돼?
게일 넘어 홀. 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내가 어머하게 몰아붙여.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. 나는 무적이다. 이게 필요할 거야.
아,
졌다. 졌다, 씨발.
이제
아,
와, 뭐임?
이건 좀 그렇다.
아니, 모이라가 이겼네.
이거 왜 이긴 거야? 우리가 더 많이 밀었어서?
어,
어, 다섯 개 먹으면.
다섯 번을 먼저 먹었잖아.
다섯 개면 끝이야.
오, 지어.
태권도 성공했네.
근데 탱커 차이가 심하긴 해, 상대.
근데 미안. 솜브라 도는 거 원래 봐주고 싶었는데 딜러야 돼서 봐줄 수가 없었어. <laughs>
너 진짜 어? 너 성규한테 뽕도 받았으면서 진 거야 임마.
어, 안 받았는데?
뽕 받았어 너. 댓글 한번.
받았어?